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
이러고서 안 해.
백호의 사랑 칠월 스무아흐렛날. 백호의 사랑 칠월 스무아흐렛날. 완연한 이파리는 강한 기운의 에너지로 온 산야를 불태운다. 열기의 기승 속은 짙은 초록색을 넘어 녹색 장군의 기품 있는 모습을 느끼게 하는 칠월 스무아흐렛날. 가슴속에 담아놓은 엷어가는 추억을 살며시 꺼내어 본다. 옛날 깊은 곳에 자리한 계룡산 주변에는 백호의 형상을 한 거대한 산이 있다. 이 산은 마치 하늘을 향해 도약하는 호랑이처럼 날렵하고 강력한 기운을 품어내고 있어 사람들은 그 산을 백호산이라고도 불렀다. 백호의 사랑은 흔들림 없는 사랑이었을 것이라고 느껴지는 건 백호 형상 속에 스쳐가는 간절함이 엿보이기 때문이다. 연한 파스텔빛과 달라 부끄럽게 마주한 성숙한 깊은 맛은 구수한 삶의 향기처럼 편안해 보인다. 엷은 바람은 부끄러워하는 그의 얼굴을 살며시 어루만져준다. 왠지 뒤돌아보는 어설픈 희노애락의 사연은 늘 보았던 것처럼 보이는 것은 무엇일까? 사춘기처럼은 아니어도 불혹의 사랑은 젊음의 격정적이고 불안한 사랑과는 다를 것이다. 원숙한 첫걸음은 즐거움을 만끽하였음에 솔직함을 전해보고 싶고 무더위 속이지만 계곡 사이로 불어오는 보약 같은 산들바람이 있어 남다른 감성이 특별하게 차오른다. 이 순간 느낌에 따라 공감하는 정서는 그냥 감사할 뿐이다. 실크결은 빛의 각도에 따라 다르게 반사되듯이 사랑도 서로의 마음에 따라 다채로운 감정을 선사한다. 초록색 이파리 사이로 쪽빛 속 하늘은 가슴속을 점점 꽉 차게 만든다. 앞산의 백호 형상을 바라보며 잠시 넋 놓아본다.
두둥실 떠있는 아름다운 뭉게구름 위에 멋진 동화를 백호와 함께 읽을 수 있는 마음은 부드러우며 섬세하고도 우아한 감정의 물결이 수없이 차고 흐르기 때문일 것이다. 마치 바람에 살짝 흔들리는 실크의 표면처럼 이들의 사랑은 매끄럽고 잔잔하게 마음을 감싼다. 옆자리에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어서 여유로운 감미로움은 땀만큼이나 흠뻑 젖어든다. 괴목정 앞에 흔들림 하나 없는 백호 형상은 여전히 깊은 사랑의 에너지가 품어 나오는 듯하다. 그들의 사랑은 서로의 자유와 공간을 존중하는 성숙함을 지닌 모습으로 각자의 길을 이해하고 존중하였을 것이다. 몇천 년 동안 누군가와 절절한 사랑을 한 번쯤은 나누었을 저 산등성 백호 형상은 오랜 시간 동안 늘 그대로이다. 기쁨과 슬픔, 설렘과 안정감이 모두 조화롭게 어우러져 결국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기에 더욱 빛이 나는 것이다. 그 안에 담긴 깊은 이야기와 감정들은 단순한 표현으로는 다 담아낼 수 없을 듯하다. 그 사랑이 주는 자체만으로 위안과 안정감은 그 속에 깃든 진정한 아름다움으로 빛날 것이다. 바람, 비, 눈, 그리고 햇빛 속에서도 세차게 깎아내어 버리지만 절절한 그 사랑을 지켜가듯 아직도 위엄 있는 기백의 모습은 여전할 것이다. 불볕더위를 넘나드는 사이에도 아름다운 몇천 년간의 그리움은 계룡산 어느 산기슭에 군림하지 않는 당당한 모습의 기백으로 백호의 사랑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칠월 스무아흐렛 날만을 기억할 것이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